안녕하십니까. 신영시장 상인회장 김동용입니다. 오늘은 매주 우리 신영시장 내에서 고생하신 우리 스태프들을 위해서 맛있는 걸 좀 사주려고 한번 나왔습니다. 상인회장이 쏜다! 가자! 아, 몰라. <laughs> 간식을 쏘는 거야. 아. 네. 여기 결제 다 되죠? 네. 네. 우리 저 튀김하고 떡볶이하고, 떡볶이 한 삼천 원, 튀김 한 칠천 원어치.
포장이요?
예.
네.
동네한테 간다니?
골고루 섞어드릴게요.
예, 그러세요.
동네한테 간다고 엄마. 가자. 효진아 가자.
어디 가는데? 마스크.
모바일로 결제하는 척 하시고 여기서 결제할 거예요. 응?
예. 집어넣었어요?
예.
예, 모바일 결제합니다. 예. 만 원?
예.
확인 눌러드려야지. 들어갔어요?
물건하고 쿠폰 가져가셔야죠.
예. 아이고, 쿠폰도 주시고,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. 우리 치킨 하나 주세요. 강정으로. 예. 강정 하나 해주세요. 예.
예? 가져 포장해서 갖고 와야지. 하나. 섞어서 두 개. 섞어서 이렇게 두 개, 이렇게 섞어서, 예. 예, 예. 예? 이거, 그, 저기 뭐라. 하셔야지. 그건 지금 촬영이니까. 이따 저녁에 오시고.
잘 받고 가격 표시 뭐 이런 거 얘기해 주세요.
예. 가격 표시를 잘 해놨네요. 예. 예. 결제 표시도 앞에다가, 결제 표시도 앞에다가 잘 해놓으세요. 결제 표시. 예. 육천 원? 싸네. 예, 예. 예. 됐죠? 예. 음, 여기다가.
어, 너무 맛있겠네요.
네. 우리 또 국산이라.
또 순살이에요?
예, 순살요.
아, 맛있겠다.
네.
비법이 있어요?
이게 다 국산이에요.
아, 국산이에요?
응, 수입했어.
소스, 소스도 무슨 특별한, 특별한 비법 있어요?
있죠? 예.
아, 그렇구나. 한 가지만 가르쳐 주시면 안 돼요?
예.
뭘 넣어야 되나요?
한 가지요? <laughs> 어, 네. 사장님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찍어주셔서.
예.
세상이 다 싸.
자, 살거리를 좀 샀으니까 스튜